새벽 등대. 시 김석봉. 낭송 임현숙. 바다의 호흡이 이렇게 깊은 것은 삶의 돌이킴이 그렇기 때문이다. 귀를 스치는 바람이 연이어 속삭이는 것은 홀로 선 새벽을 알아보기 때문이다. 멀리 큰 물을 흔드는 누군가 있어. 녹갈색 파도는 소스라치고 지쳐 누운 물보라 위에 하얀 날들이 흐른다. 여린 날개를 차오르는 갈매기의 힘겨운 소리가 꿈을 이겨 흰 구름을 띄운다. 내일을 담은 파란 하늘 색지 위에 눈시울 닮은 안개가 핀다. 이제 차마 눈을 가리지는 말아야 해. 청동 껍질 얇은 귀를 막지는 말아야 해. 아스라한 둥근 선 너머 전설을 닮은 아픔이 있다. 파란 물길 따라 아득한 기다림이 있다. 그리고 길게 감아드는 숨 속에 네가 있다.